무너진 예루살렘의 신앙 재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삶을 살다 보면 하루하루 우리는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이입니다. 나이가 많아진다는 것은 살아온 날이 하루하루 쌓인다라는 뜻이고 또한 인생의 많은 경험이 쌓였다는 뜻이기도 할 것입니다. 저는 가끔 이런 상상을 해보곤 합니다. 이렇게 하루하루가 쌓이고 나이가 많아지다가 언젠간 하나님을 만나는 그 천국 문 앞에 있을 텐데, 만약에 천국을 가면 내 삶을 마치 영화처럼 하나님과의 추억을 이렇게 쭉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런 시간이 있으면 좀 하나님 앞에서 자랑스럽고 그리고 칭찬만, 칭찬을 받을 만한 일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상상을 해보곤 합니다. 친구들에게 이제 오랜만에 연락이 올 때가 있는데요. 그때 이제 보통 뭐 어떻게 지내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제가 좀 하는 말이 비슷하더라고요. 어, 뭐, 어, 나 되게 잘 지내고 있어. 어, 하나님 은혜로 사역하고 있고, 어, 일하는 곳도 그때 거기서 잘 일하고 있어. 어, 우리 가족들도 어, 잘 지내고 있어. 이렇게 좀 비슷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삶의 큰 틀은 그렇게 쉽게 바뀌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나 잘 살펴보면 정말 이 하루를 볼 때 하루하루가 똑같은 날은 없습니다. 그 하루가 정말 다 새로운 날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일상 가운데 보면, 어, 이렇게 비슷한 시간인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항상 변화가 있고 숨겨져 있고 잠재되어 있는 것들이 수면 위로 드러나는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느헤미야입니다. 모두가 일상을 살아갈 때에 그렇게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역동적으로 그리고 민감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간 느헤미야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느헤미야에게 주어진 하루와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가 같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을 받았을 것 같은 이 느헤미야, 그리고 하나님과 나중에 이야기할 때 정말 추억이 많을 것 같은 이 느헤미야의 삶을 도-, 통해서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주제는 사실 느헤미야 십삼 장 한 장을 전체로 합니다. 근데 오늘 읽었었던 이십팔 장에서 삼십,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은 느헤미야 개혁을 압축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구절을 봉독했습니다. 오늘의 본문 느헤미야 시대 때는 포로기 이후였고 포로기 이후 생존자와 후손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에게 별명이 있다면 그 별명은 무엇일까요? 기도하는 개혁자라는 별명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럼 이 개혁자 느헤미야에게 개혁 동역자가 있는데 혹시 누군지 아실까요? 같은 시대 때의 성경 인물입니다.
바로 에스라입니다. 에스라는 율법 학자기에 종교 지도자라고 한다면 느헤미야는 평신도 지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라 때의 개혁은 이방인과의 결혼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에스라를 보면 이때 이 개혁의 이 장면이 너무나 심각합니다. 그런데 이 일이 또 다시 반복이 됩니다. 느헤미야 때 다시 이 재개혁이 이루어집니다. 이 죄의 반복을 통해서 온전한 회복, 온전한 순종에 대해서 우리가 고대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메시아가 오셔야만 그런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질 것임을, 그래서 이 느헤미야는 모든 율법을 완성하실 메시아를 고대하게 만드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직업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이 왕의 왕의 술을 맡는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신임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술 관원, 고위직을 마다하고 성벽 보수를 위해서 예루살렘 총독으로 자원합니다. 이때부터 느헤미야에게 펼쳐지는 삶은 정말 인간으로서는 겪고 싶지 않은 그런 일들이 펼쳐집니다. 근데 이때 느헤미야를 보면 하나님에 대한 최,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동시에 사람에 대한 최선을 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를 두 구조, 구조로 살펴보면 전반부 일 장에서 칠 장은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며 후반부 팔 장에서 십삼 장은 영적 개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장에서 칠 장에서는 동서남북 적들의 극심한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때 몸에 무기를 차고 그리고 잘 때에도 전투복을 입고 파수꾼을 세워서 대비하면서 성벽을 재건합니다. 우리는 전반부를 통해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공격에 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 공격과 싸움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전반부가 외적인 공격에 대한 부분이라면 이 후반부는 영적 개혁을 통해서 외부적인 공격뿐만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조용하게 들어와 있고 뿌리 깊게 박혀 있었던 어떤 그런 죄악들에 대해서 이런 부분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거룩하게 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십이 년 동안 이곳에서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과 성벽 재건을 위해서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두 번째 임기를 위해서 페르시아로 잠깐 돌아갑니다. 그때 그 시기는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되는데요. 이때 이 느헤미야가 없는 시기 때, 그때 백성들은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이스라엘 내에서는 정말 많은 문제들이 발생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예배가 폐해지고 십일조를 드리지 않아 성전 직무를 맡은 자들이 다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더럽혀졌고 이방인 결혼을 통해서 죄가 더욱더 깊이 퍼져나갔습니다.
놀라운 회복을 경험한 지 일, 이 년 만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것을 정말 문제다라고 여기고 느헤미야가 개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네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 정화, 두 번째는 십일조 제도의 회복, 세 번째는 안식일의 회복, 네 번째는 이방인 결혼 금지입니다. 첫 번째는 성전 정화입니다. 저희는 이 부분을 오늘 조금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절, 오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어, 살다 보면 정말 예상치도 않는 부분에서 문제가 터지고 허를 찌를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도 이렇게 깜짝 놀라는 순간을 경험한 것 같습니다. 원수들의 끈질긴 공격 속에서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고, 그리고 심지어 여우 한 마리가 올라가도 그곳은 무너질 거다 이렇게 조롱받았었던 이방인들의 그 조롱 속에서도 그 성벽을 다 이제 건축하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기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행진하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봉헌을 했습니다. 정말 유다 백성들의 이 기쁨과 찬양의 소리가 정말 멀리 그 이방 땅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어느 정도 갖추어지고 하나님의 비전과 사명이 좀 이루어진 것 같다라고 느껴졌을 때 느헤미야는 충격적인 소식을, 충격적인 광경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제사장 엘리아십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그 큰 방을 도비야에게 내어주어 쓰게 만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비야는 누구일까요? 도비야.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으로 부임을 받았을 때부터 예루살렘 성벽에 대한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그때부터 사마리아 그 총독 산발랏과 손을 잡아서 정말 극심하게 반대했었던 장본인입니다. 심지어 선지자 스마야를 매수해서, 뇌물로 매수해서 거짓 예언을 하게 만들고 성벽 재건을 무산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도비야는 암몬 족속 사람인데요. 이 암몬 족속은 하나님께서 쫓아버리라고 했었던 그 족속입니다. 근데 그런 자가 지금 하나님 성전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비호 아래에 있습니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성전의 거룩함을 지켜야 하는 이 대제사장이 암몬 족속 도비야를 성전 안으로 불러들인 것입니다. 가장 거룩해야 하는 곳에 더럽혀졌고 가장 지켜져야 할 곳이 타락과 오염이 되었습니다.
이 일로 느헤미야가 충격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도비야가 차지했었던 이 방은 어떤 방이었을까요? 이 방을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소제물과 유향과 기명을 두는 곳으로 성전 제사에 필요한 물품을 두는 곳이었습니다. 이 물품을 보관한 이 골방을 도비야가 점령했다라는 것은 구 절 말씀을 유추해보면 이 구 절 말씀에 나중에 이 물품들을 다 안으로 들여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성전에 필요한 이 물품들을 다 내보냈다라는 뜻이죠. 이것은 성전이 부정케 되었다는 뜻, 뜻뿐만이 아니라 성전 제사도 올바르게 드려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요, 이 방은 레위인들과 찬양단 그리고 문지기들에게 주는 곡물, 포도주, 기름, 거제물을 보관하는 곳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제공되어야 하는 십일조와 음식을 보관하는 이 창고가 도비야가, 이 도, 창고를 도비야가 점령을 했습니다. 레위인에게 갈 십일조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유다 백성들이 십일조와 헌물을 드리지 않게 되자 생계의 위협을 느낀 이 레위인들이 성전을 떠나서 다른 방법들을 찾게 됩니다. 이로 인해 성전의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우리는 외부적으로 아, 좀 갖추어진 것 같다, 문제가 없는 것 같다, 그럴듯하다, 아, 이제 됐구나 라고 느껴졌을 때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혹시라도 안에 썩어져 들어가는 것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외부의 문제는 눈에 잘 보이지만 내부의 문제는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고 대처해야 합니다. 혹시 낙타가 텐트를, 텐트를 차지하는 방법이라는 그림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건 한 여덟 컷 정도 되는 만화인데요. 그, 그 중에 처음 두 컷을 가져왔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추운 날 밤에 이제 낙타가 말합니다. 어, 주인님 너무 추워서 그런데 제 코만이라도 텐트 안에 좀 이렇게 넣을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합니다. 이 주인이 어, 뭐 문제 없어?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낙타가 코만 이렇게 텐트 안에 넣어서 온기를 느꼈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자 낙타가 또 얘기합니다. 어, 주인님, 제가 이 목까지만이라도 좀 넣어서 좀 따뜻하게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합니다. 어, 그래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을 딱 넣는데 낙타가 얘기합니다. 어, 주인님, 생각보다 내부가 좀 넓네요. 제가 좀 제 몸을, 몸까지 다 들어가도 될까요? 라고 얘기하자 이 주인이 아, 그래? 라고 하면서 그래? 한번 들어와 봐 라고 하면서 이렇게 몸을 꾸깃꾸깃 하면서 좀 비켜줍니다. 낙타가 딱 들어오자 얘기합니다. 어, 주인님, 여기는, 어, 저희 둘이 있기에는 좀 불편한 것 같은데 주인님이 좀 나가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주인이 이 텐트 밖을 나와서 밤을 어, 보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한 발 들이기 전략, 전략이라는 이야기로 풀어낸 것입니다. 이 전략은 사업 전략이나 대륙을 차지했던 그런 전쟁 전략 중에 하나로 설명이 됩니다. 암몬 사람 도비야는 성벽 재건을 하는 일에 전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고 대제사장 엘리아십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이런 도비야는 어떻게든 하나님의 백성을 무너뜨리려는 사탄, 그 마귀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을 파괴하고 죽음과 절망으로 몰아넣으려고 합니다. 사탄이 도비야를 통해서 역사할 때 도비야가 단순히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 방을 차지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낙타가 코로부터 시작을 해서 서서히 들어와 주인을 내몰았던 것처럼 느헤미야가 없는 시기를 틈타 도비야가 들어왔습니다. 서서히 들어와서 예배를 방해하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민족까지 무너뜨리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었지만 이제는 성령을 모신 우리 하나하나가 하나님 앞에서 교회입니다. 마귀는 어떻게든 이 성전된 우리를 우리의 삶에 들어와서 죄를 심어 놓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지 못하도록 교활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탄의 전략을 인지하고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깨어 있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도비야처럼 스며든 이 죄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근심하여 회개하는 것입니다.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도비야가 이 성전을 차지했을 때 이것을 본 사람들이 누가 있었을까요? 아마 수많은 유다 백성들이 그것을 다 보고 알았을 것입니다. 제사장들, 귀족들 다 그곳에 있었으니 도비야가 그곳을 차지하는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만 그것을 보고 근심했습니다. 죄가 죄인지 아는 것. 이것은 말씀으로 민감해져 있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둔감해지면 죄를 다 허용해주고 문제인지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죄와 싸우지도 않습니다. 설명, 설령 이게 문제인 것 같다라고 느껴는 지지만 이걸 뭐 어찌 할 바를 몰라서 그냥 속수무책으로 다 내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죄를 몰아내는 결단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심과 회개는 도비야를 방, 방으로, 밖으로 몰아내기 위한 시작점일 뿐입니다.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과거 에스라 때도 백성들이 회개하고 통곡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회개를 멈추지 않고 그 문제들, 이방인들을 다 돌려보냈습니다. 행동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느헤미야는 도비야의 물건을 성전 밖으로 다 내어 던져버립니다. 죄를 몰아내야 합니다. 삶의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들은 깨달음과 고백은 가져도 왜 삶의 방향까지는 바꾸는 것이 어려울까요? 그것은 바로 엄청난, 어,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손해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손해는 물질에 대한 손해, 인맥에 대한 손해, 시간에 대한 손해 등등 고통이 따르기도 합니다. 회개 때문에 발생하는 손해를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른 길, 즉 말씀의 길을 어, 갈 때 그 손해보다 하나님께서 몇 배로든 얼마든지 갚아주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승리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기뻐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비어있는 곳을 은혜로 채워야 합니다. 도비야를 몰아내고 그곳을 빈 곳을 은혜로 채워야 합니다. 도비야를 몰아냈는데 다시 도비야가 들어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어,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의 전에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회개함으로 깨끗하게 비운 내 삶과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와 기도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은혜의 생활로 가득가득 채워 넣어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개혁이고요. 이제 두 번째부터 네 번째 개혁은 조금 압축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개혁은 십일조 제도의 회복입니다. 느헤미야는 성전을 떠난 레위인들을 다시 불러들여서 본연의 임무를 맡깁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드린 십일조와 헌물, 헌물을 곳간에 쌓게 하고 충직한 사람들로부터 그것을 맡깁니다. 그리고 십일조와 헌물을 제대로 잘 분배하도록 바로 잡습니다. 십일조를 바로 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세우신 재정 원칙을 회복했습니다. 세 번째는 안식일의 회복입니다. 이때 이 거룩한 안식일에 저질렀던 큰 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유다 백성들이 거룩한 안식일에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 유-, 무역상으로 매우 유명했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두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성 안에 진을 쳤습니다. 장사를 하기 위해서. 근데 느헤미야는 이런 행위들을 다 금지시켰습니다. 그리고 상인들을 다 쫓아냈습니다. 이때 이런 개혁을 할 때 느헤미야가 누구와 맞섰을까요? 이것은 물질과 좀 관련이 있죠. 정말 많은 모든 지배 계층들과 부딪혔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진리 수호를 위해 모든 사람들과 외롭게 맞섰습니다.
안식일은 시간이 하나님 것임을 어, 고백하는 것입니다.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새롭게 세우는 날입니다. 이 모든 시간과 삶은 하나님 중심으로 맞춰져야 합니다. 네 번째는 이방인 결혼 금지입니다. 어, 유대인들은 지금도 엄마가 유대인인데 아빠가 유대인이 아니어도 그 자녀를 유대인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받아들여줍니다. 왜냐하면 아이는 어머니의 젖을 먹으면서 살고 유대인의 말, 종교, 가치관 이런 것들을 어머니를 통해서 익히기 때문입니다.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모압 자손과 암몬 족속을 몰아냈습니다. 그럼, 그럼에도 시간이 지나자 다시 그들과 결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느헤미야가 이방인들과 결혼한 사람들이 이세를 이렇게 보니까 그 아이들이 유다 말을 하지 않고 이방인 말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보고 느헤미야가 굉장히 분노를 하면서 이십사 절에 보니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고 몇 사람을 때리고 머리털을 뽑았습니다. 이것이 왜 문제가 될까요? 이는 가정에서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자녀들을 교육할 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암송하게 하고 어, 배-, 암송하게 하면서 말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유다 말을 못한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은 것이고 다음 세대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민족 정체성이 훼손되고 파괴될 운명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을 알기에 느헤미야는 그 해당자들을 징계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방인과의 결혼은 이방인들과 결혼할 때 들어올 때 우상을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 우상 숭배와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가 이방인과 이런 결혼을 바로 잡을 때 어, 맞서고 또 부딪혔었던 부분은 무엇일까요? 이건 실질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큰 부분이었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아까 도비야를 들여왔었던 대제사장을 기억하십니까? 대제사장 엘리아십입니다. 이 대자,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가 이방인 사마리아 총독 산발랏의 사위가 됩니다. 이 산발랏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 성벽 재건을 극렬하게 반대하고 느헤미야를 암살하려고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더욱이 유다는 종교 공동체이기 때문에 대제사장의 권위는 하늘을 찌릅니다. 모세와 아론 시대부터 내려온 이 종교 명문가의 강력한 집단입니다. 근데 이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를 내쫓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지킬 것은 어떤 희생이라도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유다의 타락을 통해 우리는 본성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하기 쉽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불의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타락하여 불의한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이 타락하고 부패하기 쉬운 존재임을 먼저 인정을 하고 부지런히 자기를 살펴서 어, 타락의 조짐이 나타나지 않도록 스스로를 겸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척도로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의 언행이, 언행 심사가 빗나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기도로서 마지막 개혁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개혁마다 느헤미야의 기도가 있는데요. 십사 절과 삼십일 절에 좀 인상적인 기도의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기-, 기도를 합니다. 이 기도를 보면 아, 느헤미야가 참 외로운 싸움을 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외로운 싸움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심지어 좀 공격받는 그런 외로운 싸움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 저는 많지는 않지만 그때를 떠올려보면 정말 이런 기도가 자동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 이거 맞죠? 저 잘하는 거 맞죠? 하나님은 기억해주세요. 저 칭찬해주세요. 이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는 그에게 맡겨진 일을 계속해서 해 나갔습니다. 느헤미야는 마귀가 공격할 때 하나님의 공동체를 내부의 교란에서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들어왔던 죄를 뿌리 뽑았습니다. 십일조를 회복했습니다. 안식일의 회복을 통해 시간이 하나님의 것임을 끊임없이 확인시켰고 가정과 민족이 하나님 중심으로 맞춰지도록 했습니다. 우리 또한 사회에서, 교회에서, 또 가정 속에서 맡겨진 임무가 있고 또한 영적 리더자로서의 사명이 있습니다. 리더는 믿음의 공동체가 타락하지 않도록, 무너지지 않도록 눈을 부릅뜨고 예민하게 있어야 합니다. 느헤미야를 보면 정말 야단을 치면서까지도, 어, 하게 만듭니다. 머리털을 쥐어 뜯고 혼내고 그러는데 사실 총독의 체면과 위엄이 말이 아닙니다. 사실 이게 이 뭐 방법적으로 꼭 이렇게 해야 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같은 상황일 때 에스라는 뭐 이렇게 금식을 하고 자기 머리털을 뽑고 이랬는데 이게 성향에 따라도 다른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것은 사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사람들에게 미움받고 싶지 않고 인정받고 싶고 또한 칭찬받고 싶습니다. 누가 자신에게 어떤 생명의 위협을 가하고 미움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지도자는 사람의 인기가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사명입니다. 영적 지도자란 욕을 먹고 비난을 받더라도 해야 할 말을 하고 해야 할 행동을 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몸으로 뛰면서 하나님의 정의를 집행하고 마귀의 어두움을 드러내며 사랑으로 끌어안아야 합니다. 각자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에서 스스로 겸비하며 영적인 사명을 끝까지 완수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기억하실 만한 선한 추억을 많이 많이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칭찬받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